프랑스 동부 알프스 산자락에 위치한 호수와 운하의 도시 안시 프랑스인들이 노년에 가장 살고 싶은 도시로 꼽히는 곳이다 Very cool, sunny, 보는 것만으로도 휴식이 된다. 안시를 좀더 가까이서. 더 로맨틱하게 즐기고 싶어 유람선을 타고 둘러보기로 했다. 유럽에서 가장 맑은 호수이자 프랑스에서 두 번째로 큰 안시 호수 저 멀리 아기자기한 마을이 그림처럼 눈에 들어온다. 호숫가에 서 있는 고성이 한 폭의 그림 같고, 설산의 깨끗한 눈이 녹아 안시 호수로 흘러들어 유독 물이 깨끗하다고 한다. 안시의 구시가지는 프랑스의 베니스라고도 불릴 정도로 아름다운 거리 풍경을 자랑한다. 그 중, 섬의 궁전이라고 불리는 이 건물이 유독 눈에 띈다. 섬의 궁전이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과거에는 정치범들을 가두는 감옥으로 사용되었다고 한다. 운하 양쪽으로 펼쳐져 있는 구시가지는. 발길 닿는 곳마다 마치 중세 시대에 온것 같은 느낌을 준다. 이곳이 베니스가 아닌가 하는 착각마저 든다. Yeah, very nice and with the, with the beautiful r i v 사람들이 하나같이 발길을 멈춰서 맛보는 것이 있다. 다름 아닌 샌드위치다. 스위스풍으로 치즈를 잔뜩 넣어 만드는 것이 특징이다. On a du fromage avec des produits fromage avec des fournisseurs locaux qui sont vraiment de la région spécifique à la région. Et on travaille aussi avec des produits euh, tout ce qui est jambon de la région. Bonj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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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이곳에서 치즈 맛의 비밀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치즈 장인은 비밀 공간인 숙성실로 흔쾌히 안내를 한다. 이 치즈들은 치즈 장인 혼자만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것은 아니라고 한다. de trouver des produits uniques puisque sur certains fermiers avec qui nous travaillons, nous achetons la totalité de sa production. Voilà, c'est vraiment une relation de, de privilège que l'on a avec les fermiers, qu'ils soient de Savoie ou d'autres régions de France. 1500 내 입맛엔 조금 짰지만 신선함은 확실히 느껴진다. 미식의 나라 프랑스. 이런 다양한 맛들을 자유롭게 만들어 가는 이들이 있어 가능한 것이란 생각이 든다. 수원 위에서 풀을 뜯는 수많은 양들, 그야말로 장관이다. 몽생리셸은 중세 때 이곳에 수도원이 세워지면서 순례지로서 많이 알려지게 됐다. 몽생 비셸은 노르망디 지역 남쪽 연안에 위치한 작은 바위산으로 섬 전체가 수도원으로 이루어져 있고 1979년에 수도원뿐만 아니라 주변의 만까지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됐다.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수도원 성곽을 따라 그 안으로 들어가봤다. 세련되고, <목소리도> 환경과 풍경, 계단을 따이 상층부로 올라가다 보면 독특한 건축 양가다 웅장한 특한에축을식수 웅장한 모습에 유을뗄수 없다. 라 메르베유 경이로움으로 불리며 고딕 건축의 걸작이라고 칭송받는다. 수도원의 내부 모습에 사람들은 할 말을 잃고 만다. 수도원 3층에는 고딕 양식의 돌 기둥을 떠받들고 있는 지붕 달린 복도인 회랑이 있다. 성직자들의 발걸음을 맞추기 위해 돌 기둥을 교차로 세웠다고 한다.

성벽에서 내려다본 모습에서는 수도원의 역사도 내려다볼 수 있다. 이곳은 밀물 썰물 조수간만의 차가심해 예전에는 수도원을 방문한 많은 순례자들이 목숨을 잃기도 한 아픔이 있는 곳이기도 하다. 예전 순례자들이 걸었던 갯벌을 직접 체험해보는 사람들도 많다. 이곳을 방문할 때 반바지를 챙기는 것도 필수라고 한다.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인 만큼 식당도 북적인다. 1882년부터 운영돼 130년 넘게 이어온 전통 식당. 오랜 시간만큼이나 남다른 역사를 자랑한다. 미식의 대가 폴 보퀴즈와 프랑스 현직 대통령은 물론

달걀을 거품 내서 부풀린 거대한 오믈렛은 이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맛이다 이 오믈렛은 플라르라는 한 여성이 섬을 건너오는 순례자들을 위해 풍성한 식사를 만든 것에서 유래됐다고 한다.

그 명성만큼이나 한번 맛보면 잊혀지지 않는 특별함이 있다. <목소리> 도빌과 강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마주하는 도시 트루빌 슈르메르. 이곳 트루빌 중심가엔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어시장이 자리잡고 있다. 1036년에 지어진 이 어시장은

어시장 한켠에 마련된 곳에서 해산물에 와인이 곁들여지고 초장 대신 레몬즙을 짜서 먹는 것이 우리와는 다르다. 복 잡한 거리 를 지나 뒤켠 골목 으로 가 보니 나의 시선 을잡아끄는곳이 있다. Coming to the shop. My name is Bill Lushen. Welcome to Trouville. This is French life. Here we go. I guess uh, this painting is a biblical look at something modern. It's a Normandy man. His apples here, there. 그가 그린 그림은. 이 지역 사람들의 평범한 일상을 담은 초상화라고 한다. 그런데 그때 특별한 제안을 해온다. 화가의 작품에 대한 열정이 느껴진다. 방구 앞에 자리를 잡고 30분쯤 시간이 흘렀을까. 드디어 초상화가 완성됐다. 내가 봐도 제법 닮은 뜻밖의 선물. 마지막 여정은 모네가 화폭에 담아 더 유명해진 에트르타의 해변, 팔레즈 다발로 불리는 절벽은 코끼리 모양을 닮아 코끼리 바위라고도 불린다. 이 절벽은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오랜 시간 동안 파도로 깎이고 깎여 인고의 세월을 보여준다. C'est ce que je n'avais vu c o m 이고고즈이다 그리는 는 거, 와, 약간 어떻 레전드. 금방이라도 코끼리가 움직여 물 밖으로 나올 것만 같다. 절벽 위에 올라서니 또 다른 놀라운 광경이 펼쳐진다. 마주 보이는 것은 탁 트인 바다와 아기 코끼리처럼 생긴 다몽 절벽이다. Magnifique, une ouverture sur le monde absolu, e un sentiment d'écrasement malgré l'altitude. Tellement le spectacle est impressionnant. 경이로운 자연과 마주한 여행, 백마디 말보다 더한 감독이 밀려온다. 가는 곳마다 새로운 즐거움을 준 프랑스. 그 속에서 함께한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까지 프랑스 여행에서 자유가 주는 즐거움을 선물받았다.